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죽이고.
Hi.
지금부터 서로 밴해라.
박트롤이 뭔가 만들고 싶은 게 있는데 건전에선 표현의 한계를 느낀다고 했어요. 인터뷰에선 건전 캐릭터로 다른 시리즈를 만들고 싶.
음 그렇군. 기대를 좀 해보죠. 아니 뭐 플랫포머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. 그치? 플랫포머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나올 수도 있는 거야. 아케이드, 액션 이런 게임. 그거에 대해서는 뭐 아직 베일에 가려져 있으니 그들만이 아는 것이기 때문에 run and gun 게임 그런 거 나오면 진짜 확실히 재밌을 것 같은데. 건전 캐릭터 가챠 게임 상품성이 있을까?
건전 캐릭터로 하는 엔터 더 불건전 다마스 형제의 뜨거운 우정 부탁드립니다.
그들의 총알과 탄피는 어떻게 분리되었는가? 이제 보니까 내가 문제인데? 남 얘기할 게 없었는데?
나를 봐.
오, 오. 뱀, 뱅이 아니 뱀이 벽지강의 냄새가 좀 많이 나죠?
나서만.
음... 음... 아니네요. <laughs> 야, 이제 보니까 저 제이케이 눈에 보이네. 제이케이네 이거. 여기서 확대되나? 되게 이상해. 좀 생긴 거 자체가 좀 여기 휘어있어. 이러고 에이케이면 좀 이상한데. 에이케이네요. <laughs>
악어날목.
조용히 하세요. 이상한 말. 땡! 님들 이제 자면 돼요. 어? 헥사곤? 이게 황금탄환 부적이 있으면 이제 조금 이득인데 당연히 지금도 되겠죠. 요지랄하면은 얘가 계속 무언가를 할 거야, 행동을. 사실 이렇게, 이렇게만 해도 깰 수가 있어. 이제 공포탄도 뻥뻥 써줄 거고.
크크크.
꺼져 뱀이 이놈 새끼. 여기서도 얘만 계속 바꿔도 이제 피할 수 있지. 해볼까요? 될라나? 와... 무조건 써야지. <laughs> 이런 무적은 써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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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시너지가 생기면서 올빼미 형태가 변하는데, 그게 올빼미 형태가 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새로운 올빼미 하나 더 먹는 판정이라고 보시면은 좀 더 이해가 쉬울 거예요. 일 번 올빼미, 이 번 올빼미로 계속 바뀌면서 쿨 타임이 초기화된 거지. 설명이 좀 부실했죠. 다르게 표현하기가 좀 어려워요. 그러니까 나중에 이런 거 올빼미 먹고 헥사곤 시너지 나왔다 그러면은 이건, 이건 무조건 깬다 라는 이제 경험이 하나씩 쌓이잖아. 알고 모르고 차이가 커. 저도 처음에는 스코프 먹어놓고 그냥 개구리네 그러고 안 쓴 적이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나중에 이런 조합 드시면은 이건 무조건 깬다 라고 하고 그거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깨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 판단은 좀 짬이 쌓여야지. 어... 이게 황금탄환 부적이 있으면 이제 조금 이득인데. 아 <laughs> 멍청. <laughs> 공포탄은 지금 황금탄환 부적 나와가지고 그냥 요즘만 하면 무조건 깨요. 공포탄 데미지가 다 적용되기 때문에 황금탄환 부적 데미지도. 아, 또 속을 뻔. 미친 데미지구만. 저도 이거를 제대로 써본 적은 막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없어. 그냥 구르지 말고 한 손으로 움직이면서 해야겠다. 맞을 일 없겠다. 그러면 오른손으로 이동키 잡고 왼손으로 일이일이일이 누르면 이거 맞을 일 없겠다. 일이일이만 계속 눌러주면 범범범범범. 아! 맞았어. 맞을 일이 있는 걸로. 아, 아, 맞았어. 아, 팔 아파. 교대. 오른손으로 일이일이. 아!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아! 이건 진짜 제이케이가 아니란 게 충격이다. 자, 어쨌든 요약해서 황금 탄환 부적, 올빼미, 그리고 헥사곤 그렇게 잡았다.